자, 두 번째 시간에는 클라우드 컴퓨팅입니다. 어. 자, 첫 번째, 우리가 빅데이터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용어가 사, 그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라 그랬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들을 우리가 지난 시, 조금 전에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그죠? 어, 핵심은 유비쿼터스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고, 그게 어떻게 사 차 산업혁명하고 연결되는지를 배웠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또 많이 듣는 용어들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이에요. 여러분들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용어도 많이 들어봤죠? 이미 여러분들은 다 클라우드를 쓰고 있어요. 핸드폰 다 쓰고 있잖아요. 핸드폰에 이메일 확인하죠. 이메일 확인하는데 이메일을 내, 내 컴퓨터나 내 어디죠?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저장된 게 아니고 원래 전부 다 다른 데 있죠. 구글이라든가 네이버라든가 여기에 저장돼 있는 거를 내가 갖고 와서 보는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실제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컴퓨터에서 가상의 컴퓨터로 이제 쓰는 개념이죠. 그런 걸 우리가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빅데이터, 사 차 산업혁명, 이제 유비쿼터스 시대, 이런 시대에서 왜 클라우드 컴퓨팅이 왜 중요하냐, 또 다른 개념으로 중요한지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컴퓨팅이 뭔지를 잠깐 이제 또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클라우드에 대해서 이미 어, 여러분들은 다 클라우드 환경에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주소록부터 시작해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알게 모르게 클라우드에 저장이 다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삼성을 쓰든 뭐 어디죠? 애플을 쓰든 뭐 구글을 쓰든 다 거기 저장이 이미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내 컴퓨터에서 작업했던 모든 것들이 실제로 스마트폰에서도 작업하고 그 다음에 탭에서도 작업하고, 즉 다 연결이 돼 있죠. 연결이 되면서 실시간으로 다, 어, 연결이 다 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클라우드 컴퓨팅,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는데, 도대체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도대체 어떤 개념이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클라우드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이제 앞에 잠깐 설명을 했고요. 클라우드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데이터 등 아이티 자원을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양하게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는 언제 어디서나 어떤 단말기, 단말기라는 게 이제 기계장치를 의미합니다. 어떤 기계장치들하고 연결해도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서로 synchronized 한다 그러거든요. 데이터들이 다 synchronize, 뭐냐면 다 동기화하는 거죠. 동기화라는 의미는 똑같이 맞춰준다는 얘기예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동으로 다 동기화 시켜주죠. 그죠? 어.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런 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을 크게 보면 이런 그림만 하나 딱 이해하시면 돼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세 가지 서비스 모델을 제공한다고 했는데 이 세 가지 서비스 모델에 여러 가지를 막 붙이면서 다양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클라우드, 클라우드라는 게 뭐냐면은 서비스를 의미하는 일종인데 뭐냐면 뒤에 as a service라고 나오죠. As a service, as a service. 뭐냐면 서비스를 임대해서 빌려 쓰는 거예요. 클라우드를 얘기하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내 걸 쓰는 게 아니고 임대해서 쓰는 겁니다. 자, 클라우드의 다른 말은 내가 임대해서 쓰는 거예요. 다른 사람 거를 내 것처럼 쓰는 거예요. 임대해서. 그런 개념인데 임대해서 쓸 때 어떻게 임대하를 쓰느냐? 어, I라는 게 있어요. I라는 거는 infrastructure를 얘기합니다. 이아스라고 불러요. 그래서 IaaS, PaaS, SaaS 이렇게 부릅니다. 거기에 DaaS, BaaS 앞에다가 뭐만 붙이면 전부 다 clouding 서비스예요. Bank as a service 그러면 BaaS. 뭐 그 다음에 모바일 서비스 하면은 M 붙이면은 MaaS, 뭐 이렇게 앞에다가 뭐만 붙여주고 그거를 서비스 형태로 임대해서 빌려서 쓰는 모든 것들을 다 우리가 클라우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세 가지예요. 뭐냐면 infrastructure인데 얘는 뭐를 빌려주는 거냐면은 컴퓨터를 임대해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 학교에 여러분들 서버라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 학생 수강 신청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정보들을 받죠. 학사 인트라넷 아시죠? 학사 인트라넷에 접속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 학적 정보들을 다 확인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우리 학교 전산실에 가면 전산실 컴퓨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서버라는 곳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저장해서 이제 쓰던 거를 지금은 이제 어떻게 쓰냐면은 그거를 임대해서 쓰는 거죠. 내게 아니고 빌려서 쓰는 겁니다. 어디냐? 구글이라든가 이런 데서 임대해서 쓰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여러분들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구글 클래스룸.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게 이제 엘엠에스거든요. 엘엠에스라는 게 뭐냐면 그 우리가 하는 학습 공간을 인터넷으로 이제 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걸 엘엠에스 서비스라고 하는데 그거를 옛날에는 우리 학교에 컴퓨터를 사서 거기다가 프로그램 깔듯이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그렇게 안 하고 요즘은 다 어떻게 해주느냐면은 임대해서 쓰게 해주는 거죠. 내게 쓰는 게 아니고 구글에서 만들어준 거를 내가 우리 내 것처럼 써요. 여러분들은 클래스룸이 구글 건지 잘 모르죠? 우리 학교 거로 쓰잖아요. 그죠? 우리 학교용으로만 쓸 수 있으니까 외부에서 접속을 못해요. 우리 학교 학생들만 접속할 수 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그거를 서비스 형태로 쓴다 그래서 얘를 as a service라고 부르는 거예요. 부르고요. 그 다음에 infra as a service는 뭐냐면은 하드웨어 자체까지 임대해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컴퓨터, 여러분들 집에 쓰는 피씨 있죠? 피씨를 안 쓰고 내가 접속해서 워드를 칠 수 있도록 내가 쓸 수 있게 하는 게 있어요. 그걸 다스라고 해요. Desktop as a Service라고 하는데 내 컴퓨터를 내가 쓰는 게 아니고요. 클라우드처럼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쓰는 거예요. 피씨를. 이런 서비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씨가 없이 내가 인터넷으로 접속해서 쓰는 거예요. 피씨처럼 그 안에서 우리가 타이핑도 하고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거, 그 mainframe이라 그래서 컴퓨터를 옛날에는 다 구매를 해서 내가 거기다가 어떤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서 사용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그런 infrastructure, 그, 즉 컴퓨터 하드웨어를 안 사고요. 임대해서 쓰는 개념이 이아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플랫폼을 잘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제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냐면은 infrastructure하고 소프트웨어 사이에 그거를 개발해주는 운영하는 플랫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또 임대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쨌든 클라우드라는 거는 서비스 개념이다. 임대해서 쓰는데 어떤 걸 임대하느냐? 하드웨어를 임대할 때는 IaaS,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를 임대해서 쓰는 거를 우리가 SaaS 이렇게 부른다. 그 다음에 뭐 PaaS는 플랫폼이라는 개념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세 가지 서비스를 구축해서 하는데 크게 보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퍼블릭 클라우드하고 또 프라이빗 클라우드가 있어요. 중간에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모르셔도 되는데 퍼블릭을 뭐냐면 구글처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쓰는 클라우드예요. 대부분은 이거죠. 그런데 특정한 학교, 특정한 그 업체들은 야, 우리 좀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기업만 클라우드를 쓸 거야. 즉 클라우드 개념을 우리 기업에만 그 만들어서 써요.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이제 프라이빗 클라우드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요. 요즘 이제 대학교에서도 동국대학교라든가 이게 큰 대학들은 어, 클라우드를 자기 학교 클라우드만 또 따로 해서 써요. 음, 그렇게 돈이 많은 데는 그렇게 해서 쓰는데, 어, 우리는 그냥 퍼블릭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쓰죠. 구글 클래스룸이 대표적인 이제 퍼블릭 클라우드의 개념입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클라우드라 그러면은 이 다섯 가지를 제공해 줘야 돼요. 다.